자, 앞쪽 판스프링 여기 보이면 여기 보이시죠? 여기 구리스 니플 여기 있죠. 반대쪽에 한번 볼까요? <clears throat> 반대쪽에도 보입니까? 두 군데, 앞쪽 두 군데, 뒤쪽 한번 볼게요. 뒤쪽 판스프링 뒤쪽 안쪽입니다. 여기 밑에 하나 있죠. 위에 하나 있죠. 조수대 쪽, 운전대 쪽 가볼까요? 운전대 쪽 아래 위로 있죠. 여기랑 여기 두 군데 아래 위로 니플 에프에이치 오백 요렇게 있습니다. 저 지금 차에 차에 누가 확인해 달라 해가지고 한번 들어와 봤습니다. 박스가 있길래 한번 누워봤어요. 앞쪽 안쪽으로 있습니다. 안쪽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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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쪽에도 여기 여기 여기가 바깥쪽이거든요. 바깥쪽에는 여기 볼트로 되어 있고, 여기도 마찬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 볼트로 되어 있죠. 안쪽입니다. 안쪽 안쪽 아래 위로 있죠. 자세히 보십시오. 안쪽, 여기도 안쪽 아래 위로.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어이씨, 무려.